요즘 캐스퍼 출고 기다리시는 분들 정말 많죠? 특히 캐스퍼 일렉트릭뿐만 아니라 가솔린 모델도 일 년 넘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왜 이렇게 늦는 거야? 현대차가 차 안 만드나? 아니요, 이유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 캐스퍼 출고 지연되는 진짜 이유 세 가지와 빨리 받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. 바로 시작합니다. 출고 지연 이유 세 가지. 첫 번째, 캐스퍼 일렉트릭 폭발적인 수요. 캐스퍼 일렉트릭 너무 잘 팔려요. 보조금 받으면 이천만 원대에 살 수 있는 가성비 끝판왕이거든요. 경차인데 넓은 공간, 긴 주행거리 다 갖췄어요. 그래서 주문이 폭주하고 생산 라인은 풀가동 중인데도 못 따라가요. 결과적으로 전기차는 이십육 년 일월 기준 이십삼 개월 대기, 가솔린은 십팔 개월 대기입니다. 두 번째, 생산 라인 조정 문제. 현대차가 전기차랑 하이브리드 생산 비중을 높이고 있어요. 친환경차에 올인하는 거죠. 그러다 보니 가솔린 캐스퍼 생산 순위가 뒤로 밀려요. 특히 인기 색상이나 에센셜 트림 같은 거 주문하시면 해당 부품 수급 때문에 더 늦어져요. 세 번째, 핵심 부품 공급망 병목. 반도체 대란은 끝났지만 특정 부품은 여전히 부족해요. 캐스퍼 일렉트릭에 들어가는 항목, 대화면 디스플레이, surround view 모니터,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, 배터리 관련 부품, 이런 거 들어가는 특정 반도체랑 부품이 일시적으로 부족할 때가 있어요. 풀옵션 차량 선택하면 출고 더 늦어지는 이유가 이거예요. 빨리 받는 방법. 그럼 어떻게 해야 빨리 받을 수 있을까요? 첫 번째, 재고 차량 알아보세요. 딜러들이 미리 받아놓은 재고 차량 있어요. 색상이나 옵션은 내가 원하는 거랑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빠르게 출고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인기 없는 색상 선택하세요. 흰색, 검은색 말고 다른 색상 선택하시면 이에서 삼 개월 빨라질 수 있어요. 세 번째, 옵션 줄이세요. 풀옵션 말고 기본 옵션만 선택하시면 부품 수급 문제 덜해서 빨라져요. 네 번째, 당사 장기렌트 특판 차량 알아보세요. 특판 물량을 이미 조기에 확보해놓았기 때문에 일주일 안으로 출고 가능합니다. 희망하시는 옵션 및 색상에 맞춰 출고 받으실 수 있다는 점을 강조드립니다. 캐스퍼 오래 기다리지 마세요. 오삼 요금제 장기렌트 특판 차량 활용하시면 일주일 안에 즉시 출고, 오 년 계약 삼 년 무료 반납, 월 이십이 퍼센트 절감, 초기 비용 영 원, 보험료 세금 포함, 캐스퍼 일렉트릭 가솔린 월 이십만 원대 가능, 전 직원 연봉제며 수수료 영 원으로 진행하고 전국 협력사를 통해 즉시 출고 재고 확보를 문제없이 도와드립니다. 특판 물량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할인까지 제공합니다. 만료 후 반납 및 인수 자유롭게 가능하니 아까운 시간 버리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및 본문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